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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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고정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휴가철인데 여러분 잘 계신가요? 자, 오늘은 호텔누앙스, 호텔누앙스 오직 트렁크쇼에서 이거 보이시죠? 댓글 이 밑에 고정된 거 최대, 최대가, 최대 육십 퍼센트 단독 할인입니다. 어디서요? 오직 트렁크쇼에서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호텔누앙스 디자이너님.
안녕하세요. 호텔누앙스 디자이너 김성은입니다.
여러분, 어, 지금 다들 뭐 하시나요? 저랑 지금 라이브 보는 건 알고 여행을 가셨나요? 아니면은 댁에 계신가요? 저는 올해는 휴가가 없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우리 호텔누앙스 오직 트렁크쇼에서 음, 오직 트렁크쇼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대박입니다. 이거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
아, 제가 이거를 <laughs> 네, 좀 트렁크쇼에서만 좀 좋은 할인율로 만나뵈려고 해가지고 준비해서 왔습니다.
아유, 어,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여러분, 휴가 못 가신 분들을 <laughs> 위해서 오직 트렁, 맞습니다.
선물.
트렁크쇼에서 선물 드립니다. 누가요? 호텔 뉘앙스랑 트렁크쇼에서 선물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자, 어, 이거는 정말, 어, 뭐라고 얘기할까요? 누구나 있을 법한 옷이에요.
응.
컷, 그 면소재의 롱 원피스. 그냥 슈퍼에 앞, 슈퍼 앞에 가가지고 입을 수 있고, 뭐 어디서든지.
네. 애들 어린이집 데려다 줄 때나 그럴 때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고, 휴가 가서도 그러니까 비키니 같은 거 입으셨다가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그렇죠. 요, 음. 맞습니다.
이게 또 면이 좀 차가운 소재예요.
음.
그래가지고 입었을 때 좀 시원한 감을 좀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베이직하게 안 하려고 투톤으로 했어요.
네.
핑크랑 이거 뭘까? 다홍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다홍빛 난 레드요.
네네, 요렇게. 요렇게 했는데 또 심지어는 옆에가 트임이 있습니다. 이거는 컬러가 세 가지가 있어요. 화이트, 블랙. 저는 지금 핑크에 레드를 입었고요. 화이트는, 어, 블루가 있고.
블랙은 화이트 컬러 블락이고요. 화이트에는 하늘색 컬러 블락이 있고요.
치마 보여주세요. 지금 디자이너님이 입은 그 치마가 저 가디건 똑같은 스판 소재의 면입니다.
네, 니트 소재고요.
늘어나는. 음. 가까이서 보여주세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언밸런스한 길이감이랑 슬릿이 앞뒤랑 똑같이 있어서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디자인성 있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소재가 정말로 입어보시면 정말 부드럽고 차락차락하고 굉장히 좋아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 가격 들으시면 황당하게 <laughs> 여러분 지금 덥잖아요. 오늘 너무 더웠죠. 삼십팔 도 확 싹 사라질 겁니다. 아마 진짜 이 가격으로 만나는 제품이 아마 없었을 거예요. 거의 다 십만 원대 미만이고요. 프리입니다. 다 프리고 막 이만큼 막 늘어나요.
네.
치마가 매우 막 늘어나요. 늘어나가지고
저도 사이즈가 꽤 큰데 저도 편하게 아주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니까 이것도 한 칠칠팔팔까지 입을 수 있, 있죠?
네네, 있어요, 있어요.
하지만 배랑 막 이런 데가 이제 있으시다. 그럼 롱, 롱 티셔츠 입으면 됩니다.
네, 저처럼.
어.
저처럼 이렇게.
디자이너님 입으셨어요.
네.
그리고 그 위에다가 그냥 요런 로브, 멋스러운 로브 딱 걸치시면은
네. 편하게. 시원, 이게 또 다 약간 보이시려나? 이렇게 돼서 굉장히 시원해요. 바람이 다 통하고, 그리고 이 치마나 가디건 소재 같은 경우는 꼭 손빨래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네, 이게 너무 텐션이 좋아서 제가 세탁기를 돌려봤더니 세탁기에 돌리면 확실히 섬세로 돌려도 좀 늘어나더라고요.
손빨래? 아.
그래서 그냥 조물조물해서 그냥 널으시는 정도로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요거는, 어, 로브입니다. 이 로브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스티치가 한, 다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저희 신랑도 있습니다. 이, 이 블랙 컬러는 남자 사이즈가, 남자 사이즈 입을 수 있는.
네, 그러니까 블랙은 여자, 남자 사이즈가 다 구별돼가지고 키 백팔십 넘으시는 분들까지 다 입으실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굉장히 시원한 소재여서 요새 에어컨들 다 틀어놓고 계시니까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입으셔도 되고 휴가 가셔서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냥 평소에 그냥 편안한 나시티에 청바지 같은 거 입고도 걸치셔도 굉장히 멋스러워요.
맞아요. 워낙에 얇은 소재다 보니까 어, 로브 같은 경우에는 두꺼운 소재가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 이 아이는 차가워요. 커튼 자체가 차가워서 물을 닿아도 톡톡 털면은 털릴 수, 금방 마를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네, 금방 마르는 소재예요. 그리고 이게 사실은 코튼 백인데 이 실이 폴리여서 composition이 폴리 오십, 면 오십이긴 한데 실제로는 면 자체는 다 면 백 퍼센트입니다. 이 로브는 저희가 약간 beachwear로도 입을 수 있고 평소에도 입을 수 있는 로브인데요. 약간 이런 샤 소재에 따로 그 꽃을 잘라서 붙여서 따로 다 자수를 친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허리끈이 있고 이 아이템이랑 같이 세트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요새 휴가 같은 데 가시면 이렇게 모자 함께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모자는 진짜 제가 이번에 휴가를 갔다가 사용을 해봤는데 거의 선탠 하실 때 얼굴 가리개로 쓰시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드레스, 이 드레스는 제가 핑크가 있어요. 핑크가 있는데 솔직히 저는 속옷, 항상 속옷을 안 입는 걸 좋아해요. 위에 속옷을.
네네네.
네, 물론 가슴이 있지만 속옷 입으면 너무 덥다 보니까 벗고 입는데 저거 입을 때 항상 속옷을, 이거 입을 때 항상 속옷을 안 입었어요.
편하시죠? 어.
편해요. 하지만 비침도 없습니다. 예.
네, 안감이 다 돼 있고요. 안감도 굉장히 시원하고 얇은 소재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몸에 붙지 않는 소재예요. 그리고 이, 그리고 이 옷이 엄청 가벼워요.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하고 가볍고 우선 아, 뭐라 그래야 될까요? 멋스러워. 이게 뭐랑 뭐랑 섞여 있죠?
이게 잠시만요. 음. 어, 제가 이쪽 봤어요.
음. 컬러가 세 가지, 세 가지예요. 핑크, 블루, 블랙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미디움을 입었고요. 스몰 미디움이 있는데 어, 미디움은 미디움도 이렇게 커요.
근데 네, 이거
여기 자크가 있는데 자크를 안 하고 저는 이렇게 쓸어 입습니다.
이렇게 세 컬러고 이게 지금 나일론 오십이랑 레이온 오십으로 음. 섞여 있는 소재고요. 약간 여름에 좀 보기 힘든 약간 그런 핑크거든요. 딥 핑크 컬러. 뭐 정말 너무 가벼워서 여름에 입으시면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옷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랩 스커트인데요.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컬러는 블랙이랑 하늘색입니다. 약간 깅엄 체크 스타일이고요. 약간 보시면 약간 시어서커 같이 주름이 좀 느껴져서 되게 시원한 소재예요. 그래서 요것들은 다 그 비침 없이 안에 안감이 다 돼 있고요. 이렇게 안감이 다 돼 있고 해서 이렇게 입으셨을 때 그냥 아무런 티셔츠나 그냥 나시티나 입고 딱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기장감은 지금 제가 좀 키가 작아가지고 여기까지 오는데 좀 키 크신 분들은 그래도 종아리는 가리는 정도의 기장이에요. 그래서 약간 하이 웨이스트로 입으시면 되게 예쁘고요. 그리고 요 밑에 라인이 살짝 굴려져 있어서 되게 부드럽고 그냥 귀여운 느낌이 나는 옷입니다. 그리고 약간 저희 바캉스 같은 데 가셨을 때 그냥 약간 비키니만 입고 요렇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tube top처럼 원피스 입으실 수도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 상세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tube top처럼 모델이 입고 있는 사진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tube top으로 입으면 이쁘겠네.
네네, tube top으로 입어도 되게 예뻐요.
음, 제가 아까 하늘색 가디건 입었잖아요. 지금은 블랙 가디건 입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블랙을 입어도 팔뚝, 팔뚝살이 너무너무 자기는 어, 싫다. 그러면 항상 이 어, 나시를 입기 싫어한다. 민소매를 입기 싫어한다. 나시 얘기 안 할게요. <laughs> 민소매를 어, 입기 싫어한다. 그러면 요렇게 숏 가디건, 심지어 스판기가 있는 면 가디건입니다. 요런 가디건을 딱 걸쳐주시면 스판기가 있어서 팔이 그래도 뚱뚱해 보이지 않는 효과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기장이 약간 여기면 좀 그럴 수 있는데 일부러 기장을 좀 길게 빼서 더 날씬해 보이도록 했고요. 이게 또 이 골지가 너무 얇지 않아서 이게 세로 줄무늬긴 해도 날씬해 보여요.
음. 음. 골지, 맞아.
네.
골지 스판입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소재가 좋으시죠? 입었을 때 되게 몸에 착 감기는?
그냥 착, 착 감겨요. 착 감기는 그런 소재예요.
어, 그리고 약간 저희 그냥 항상 여름 시즌에 나오는 시그니처 가방 중에 하나예요. 이게 아무래도 여름에는 좀 바닷가도 가야 되고 물 적셨을 때 이것도 약간 시어서커 소재거든요. 그래서 금방 마를 수 있는 소재로 만들었고, 그리고 좀 합리적인 가격대로 만들어서 지금 이 가방은 현재 이십 퍼센트 중인데, 그러면 지금 한 이게 이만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던 대표님이 입고 계시던 원피스에 이렇게 추가로 벨트를 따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통짜가 싫으시다, 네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편하게 약간 밧줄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매실 수 있게 그 보시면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따로 구매하는 거예요? 제가 입은, 아, 이것도 진짜
이건 정말 저희가 너무 강추하는 아이템 원피스예요. 그래서 약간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그냥 목에 매셔도 되게 여성스럽고, 그래서 이거 정말 너무 가벼워요. 아예 안 입은 것 같은?
너무 가벼워요. 진짜.
네.
아니, 호텔누앙스 옷들은 대부분 다 가, 가볍습니다.
가볍습니다. 네. 저희가 약간 소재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브랜드여서 그래서 약간 팔도 그렇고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아이템이에요.
음.
그리고 이게 약간 구김도 되게 자연스러워서 여행 가실 때도 가져가셨다가 약간 광택이 있어서 레스토랑 같은데 약간 좋은 레스토랑 가실 때도 충분히 입으셔도 너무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이 아이는 속치마를, 이너를 따로 주십니다.
드립니다. 약간 이렇게 슬립을 누드톤 슬립이 같이 나가요. 따로 구매하실 필요가 없고요.
음. 어, 여기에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 약간 네이비, 약간 청록기가 도는 네이비 컬러예요. 실제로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서 약간 어두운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하나 구매하시는 분들이 거의 other 컬러를 사시는 지금 상황이에요. 왜냐면 너무 가볍고 좋아가지고.
아, 너무 좋아요.
네.
안 입은 것 같아요.
아예 안 입은 것 같아요. 정말.
저처럼 이렇게 어, 땀, 아, 땀이라든가 더위를 많이 타는 사람들은 진짜 너무 강추입니다. 여기도 충분히 소매가 넓습니다.
바람도 다 통하고요.
음,
이번에 진짜 휴가 가서도 정말 잘 입었던 아이템이에요. 굉장히 좀 느낌이 또 다르죠? 약간 이건 좀 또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아까 그건 약간 좀 천사 같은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고급스럽네요. <laughs> 맞아요. 선녀, 선녀.
<laughs> 이렇게. 네.
어디든 모든 옷에든 음, 로브는 다 잘 어울립니다.
네.
이렇습니다.
약간 광택감이 있는 소재인데 그게 되게 심하지 않아서 되게 입으시기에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 또 그냥 뭐 그냥 딱 이거 딱 풀르고
편하게. 음.
그리고 약간 목 부분도 약간 적당히 파여가지고 입으실 때 전혀 답답하지 않게 입으실 수 있어요.
로브를? 이거는 남녀 다 입을 수 있는 로브입니다. 블랙은 남자 사이즈가 있어요.
네. 세트로 이제 신혼부부들끼리 많이 구매를 하시고 계시고요.
왜냐면은 로브는 어, 별로 없거든요. 남자 로브는 별로 예쁜 게 없습니다. 저희 신랑은 이거 딱 보자마자 너무 좋아하셨어요. 이코마이 이렇게. 그리고 한 땀 한 땀 이게 스티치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아, 이 아이템은 아무래도 여름에는 all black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잖아요.
음.
덥고. 그래서 약간 좀 버튼 좀 큰 화이트 버튼으로 포인트를 줘서 약간 시원함을 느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약간 옆에도 약간 트임이 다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약간 롱기장으로 해서.
지금 아까 그 슬리브를 입었는데 벗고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약간 또 이것도 팔도 좀 기장이 길어서 되게 날씬해 보이는 아이템이죠.
요거는
other 컬러고요. 하늘색이고 같이 약간 광택감이 있는 소재고.
이것도 너무 시원해요.
네.
너무 가볍고 우선.
다 저희 옷은 이번 십구 에스에스는 다 가벼워요. 그래서 단추는 네이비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었습니다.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앱 다운 안 받으셨으면 앱 다운 받아주시고요. 어, 오직 트렁크쇼 육십 퍼센트 호텔누앙스, 어, 제품 잘 받아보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올 여름 이렇게 육십 퍼센트 할인된 제품으로, 어, 시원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이번 주 또 찾아뵙는 걸로 하고 우리 이제 호텔누앙스 마-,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또 이제 가을 겨울이나 뭐 이런 거, 음, 또, 음.
그래서 또 뵐 수 있으니까 네, 꼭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득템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 놓치시면은 후회하실 겁니다. 오직 트렁크쇼에서만 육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꼭 득템하세요. 정말 즐거운, 어, 시원한 쇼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더위 조심하시고요.
좋은 밤 되세요.
안녕.